안녕하세요. 손지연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즉 특고노동자분들의 산재보험 적용과 평균보수 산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리운전 기사분들, 그리고 택배기사 하시는 분들, 그리고 배달 플랫폼 라이더분들 같은 직종에서 어, 나도 산재보험의 적용을 받을 수 있을까? 또는 어, 산재보상이 된다라고 하면 그 보상의 기준은 어떻게 될까? 이런 질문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오늘 조금 쉽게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산재보험은 근로기준법에서 정한 근로자성에 부합하는 근로자분들에게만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점점 위험한 환경에서 일하지만 근로자성이 불명확한 직종이 늘어나면서 특수형태 근로자분들도 산재보험이 확대되어서 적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즉, 계약 형태가 개인사업자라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노무를 제공하고 종속적인 관계 속에서 위험을 감수한다면 산재보험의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된 것입니다. 산재보험이 적용되는 특고 직종은 계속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직종으로는 보험설계사, 학습지 교사, 골프장 캐디분들, 그리고 퀵서비스 기사분들, 또는 배민이나 쿠팡이츠 같은 배달 플랫폼 라이더분들이 있습니다. 즉, 전통적인 서비스업으로부터 아이티 플랫폼 기반 배달 기사분들까지 산재 위험이 크다고 판단이 되는 직종들은 거의 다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산재보험이 적용이 된 경우에 이 보상의 기준이 되는 금액은 어떻게 산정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통상 근로자분들은 그 보상의 기준이 평균 임금인 것에 반해서 어, 특고직종의 경우에는 평균 보수를 기준으로 보상금이 정해집니다. 평균 임금은 어, 재해 발생일 이전의 삼 개월 동안 지급받은 임금의 총액을 그 기간의 총 일수로 나눠서 계산된 금액입니다. 그렇지만 특고 노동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반 임금 명세서가 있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료 산정 시에 신고된 보수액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즉, 공단에 신고된 월 보수액을 그 기간 동안 일한 일수로 나눈 평균 보수를 기준으로 산재보상금이 정해집니다. 만약에 배달 라이더분의 어, 보수가 월 이백만 원으로 신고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일평균 보수는 약 육만 육천 원, 휴업급여는 그 칠십 퍼센트 수준인 사만 육천 원 정도가 지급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실제 수입이 어, 신고액보다 많은 경우라도 신고된 금액만 반영이 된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 신고를 낮게 하면 나중에 보상도 낮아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를 하자면 특고 노동자분들도 산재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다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은 첫 번째로 평균 보수 신고액을 현실에 맞게 신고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물론 이후에 실제로 수익을 주장을 해서 정정 신청을 할 수도 있지만 최초의 보상 지급 시에는 어, 실제 수입보다 지나치게 낮게 신고하면 보상도 낮아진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플랫폼 노동자분들도 산재가 적용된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나는 프리랜서라서 산재 보상이 되지 않아 라는 오해를 어, 풀고 적극적으로 산재 신청을 어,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부차적인 건데 세 번째로 불승인 경우에 어, 불복 절차를 준비하는 것에 대한 것인데요. 공단에서는 업무 관련성 부족으로 어, 특고 직종의 산재를 불승인하는 경우가 꽤 많이 있기 때문에 지피에스 기록이나 배차 내역, 뭐 배달앱 로그 같은 업무 수행 증거가 조금 중요하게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어, 증거 자료를 사전에 잘 준비해 놓으시면 산재를 최초 신청할 때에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고, 혹시 불승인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결과를 뒤집는데 유용하게 이런 자료들이 쓰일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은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분들의 산재보험 적용 여부와 평균보수 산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자면 특고 노동자분들도 산재보험의 보호를 받을 수 있고 보상 수준은 신고된 평균 보수가 기준이 됩니다. 여기까지 특고 직종에 대한 산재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렸고요. 앞으로도 현장에서 꼭 필요한 산재 정보를 쉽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영상 많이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손지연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